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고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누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리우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아멘. 어, 팔월 육일 오늘 수요일, 오늘 십이월 학원복음화 메시지가 되겠는데 말씀의 제목이 뭐냐? 하나님과 매일 누리는 삼 캠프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과 매일 누리는 삼 캠프. 어, <clears throat> 구원받은 성도들은 날마다 칠칠칠 기도로 하루의 루틴을 우리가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삼원을 중심으로 하루의 루틴을 우리가 만들어 갈 수 있어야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나만의 망대를 세워야 된다 이 말씀이죠. 아침에 그 힘을 얻고 뇌를 살려야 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학업 삼백 퍼센트, 당연히 어른들은 직업의 삼백 퍼센트겠죠. 산업 삼백 퍼센트를 준비하는 것이다. 음, 결국 <clears throat> 현장화시킬 내용은 결국 뭐냐? 망대다. 내가 가는 곳, 내가 있는 곳이 망대고 가는 곳마다 망대가 세워져 가야 된다 이 말씀이죠. 망대는 결국 뭘 계속 현장에 빛을 비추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날마다 우리가 움직이는 현장마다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모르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건데 이걸 인식하고 살게 될 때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죠. 현장성은 여정으로, 시스템은 이정표로 만들어진다 이 말씀이죠. 실제 전도와 선교 모든 삶은 바울처럼 백 퍼센트의 성령 인도를 우리가 받는 것이다. 그래서 바울은 하루에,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예수님도 하루에 스케줄을 짜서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케줄을 짜서 이렇게 움직여, 그냥 움직이지 않고 스케줄을 짜서 현장을 들어가고 또 계속 시간 날 때마다 기도하고 그 축복을 누렸죠. 그래서 백 퍼센트 성령 인도를 받는 것이다. 성령 인도는 다른 게 아닙니다. 뭘 따라가는 거죠? 그렇죠. 말씀을 딱 철저히 따라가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로 흑암은 반드시 무너지게 돼 있고 영적의 병에 걸린 사람들과 불치병은 치유되지게 돼요. 흑암이 꺾이면요, 어떤 문제라도 이 치유가 됩니다. 이해가 안 되는 증거가 오게 돼 있습니다. 이 성령의 역사니까. 그러면 지속하는 시스템이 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다. 결국 삼캠프를 삼캠프. 우리가 움직이는 현장에는 시작이 너무 중요한 거죠. 정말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가운데 가는 현장마다 성령의 역사, 흑암이 분명히 꺾이게 돼 있고, 왜? 하나님 역사니까. 그럼 반드시 그 지역을 살릴 시스템이 구축이 된다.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해야 되느냐? 첫째, 삼 세팅입니다. 이때부터 현장을 보고 말씀을 편집하면서 계속 말씀을 편집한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되새김질을 하고 요약하는 것을 말합니다. 계속 요약하다 보면 한 줄로 한 단어가 탁 나오죠. 아, 이 말씀이구나. 플랫폼이 딱 생긴다. 말씀을 편집하면 말씀이 분명히 성취되지는 뭐가 온다? 응답이 온다 이 말이거든요. 이때 파수망대가 세워져서, 그렇죠, 우리가 관계된 모든 현장에 빛을 착 비추게 되지게 돼 있죠. 왜냐하면 내가 말씀으로 답을 얻기 때문에 내 자체가 뭐가 되는 거죠? 빛 자체가 됩니다. 그래서 빛이 나와 관계된 모든 현장에 다 이십사 비치게 되어 있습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 역사가 일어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많은 답을 찾아서 헤매는 인생들이 오게 돼 있습니다. 빛 앞으로 다 오게 돼. 수많은 벌레들은 빛만 쳐다보면 막 질주에 달려오잖아요. 또한 어디에서든지 기도할 수 있는 안테나가 딱 생긴다. 누구를 만나도 내가 받았던 메시지를 소통시킬 수 있는 그런 딱 시간표가 온다 이 말씀이거든요. 이 삼 세팅. 예, 삼 세팅. 이렇게 삼 집중을 누리고 있으면은 틀림없는 삼 세팅이 나의 삶 속에 딱 만들어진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두 번째 금토일 시대 이를 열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금요일에는 어른들은 힐링하고 치험을 받고, 왜 저녁에 나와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한 주간 동안 하나님 주셨던 말씀 붙들고 완전히 어, 마무리를 짓는 그 시간이 이 금요일 시간입니다. 치 부르짖고 막 어, 간구하는 시간들, 중보하는 시간들. 그러는 가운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떻게 해요? 치유 역사가 일어나고 묶였던 게 풀어지고 답답함이 싹 뚫려지는 그런 치유의 시간이 일어나고, 우리 렘넌트들은 힘이 되는 그런 책들을 읽도록 해야 된다. 앞으로 미래에 중요한 세계복음화를 감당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어, 책이란 것은 얼마나 중요하냐 그래. 간접적으로 수많은 인물들을 만나보게 되는 거죠.
지도자도 만나고 백 년 전의 사람도 만나고 그리고 천 년 전의 사람도 만나고 수많은 사람들을 간접적으로 이렇게 만나게 되는 거예요. 또 직업도 마찬가지예요. 전문성의 책을 읽다 보면 수많은 직업을 책을 통해서 첫째 알게 되고, 아, 시대 시대마다 이런 직업들이 굉장한 인기를 끌었구나. 뭐가 빛의 산업을 감당했는지 이게 쫙 간접적으로 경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젊을 때일수록 어릴, 어릴수록 책을 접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계에 보는 눈이 열리는 거죠. 그러면서 뭘로? 중요한 건 말씀으로, 그렇지, 재해석을 하는 거예요. 이걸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이건 사람이 쓴 거기 때문에 그리고 결론을 어떻게 지어줘야 되느냐, 성경적인 눈을 가지고 이 재해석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이제 우리 언약을 잡은 우리 어른들, 렘넌트들이 해야 할 그런 숙제들입니다. 그렇죠. 세상 사람들 책 읽고 그걸로 끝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의 눈을 가지고 정확하게, 왜 수, 세상 살려야 되니까. 토요일에는 뭐 해야 되느냐? 그렇죠. 우리 자녀들 속에 다 하나님 주신 달란트들, 이걸 찾도록 장을 만들어서, 그렇죠. 이것도 해보고 저 뭐 음악도 해보고 미술도 글도 여러, 운동도 여러 가지 방법들, 전도도 해보고 하다 보면은 각자에게 숨겨져 있는 달란트들이 발견이 돼. 본인이 못 찾습니다. 본인이 찾는 건 쉽지 않아요. 주변 사람들이 그걸 보고 눈에 보이거든. 아, 저 사람, 저 친구는 저런 달란트가 있구나. 아, 저분은 저런 달란트가 있네. 이게 탁 체크가 되잖아요. 그 주일에는 전 성도들이 저 앞에 나와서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흐름을 같이 공유하는 거죠. 받아, 받았던 응답들을 포럼하고 또 주시는 언약의 메시지를 붙들고 한 주 동안 착 출발해 가는 그 시간표가 주일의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주일을 놓쳐버리면 다 놓쳐버린 거죠. 세 번째입니다. 세 절기의 비밀. 반드시 날마다 확인하고 체험할 것이 세 절기의 비밀입니다. 세 절기의 비밀은 렘넌트가 누릴 가장 큰 무기다. 렘넌트에게서 유월절 비밀 끝났어요. 이미 우리의 모든 과거 끝났다. 이걸 날마다 우리 식으로 말하면 구원의 감사, 감격, 이걸 놓치지 말아라 이 말입니다. 오순절, 그렇죠. 성령이 동행한다는 거. 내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조용히 말씀 받을 때, 기도할 때, 전도할 때 그곳에 누가 성령이 반드시 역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령 인도를 받는 겁니다. 이 축복을 매 순간 확인하고 체험하고 누리는 것이 이 오순절의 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누려야 할 비밀이고, 수장절, 이건 미래절기입니다. 아직 오질 않았지만 보좌의 능력을 나의 현장에 끌어 당겨가지고 내가 뭐 하는 겁니까? 내가 있는 처소 현장에서 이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천국 가지 않았지만 천국의 축복을 이 지상에서 미리 누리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뭐예요? 세계복음화를 감당해 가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응답인 보좌와 하나님 나라의 일을, 그렇죠, 날마다 확인하면서 누리면서 만나는 사람에게 같이 소통, 전달시키는 거죠. 이 체질기 비밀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그러면은 응답의 비밀과 시스템이 반드시 뭐가 나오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어, 전도자들이, 성도들이 실제 응답을 받으려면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의 비밀을 매 순간, 하나님이 하고 있는데 우리는 모르고 지금 생활하고 있거든요. 그걸 의식하는 것이 뭐냐? 그게 기도입니다. 그렇죠. 내가 누군지 정체성을 날마다 확인하고 기도를 의식적으로 해야 돼요. 의식적으로. 뭐가 될 때까지, 체질이 될 때까지는 기도를 해가야 됩니다. 임마누엘, 하나 우리와 함께 하는구나. 교회와 함께 하는 거구나. Oneness. 야. 그래서 하나님 합력하여 하나님께 선을 만들어가는 요 with 임마누엘 oneness 시스템, 이걸 딱 내가 날마다 누리고 있어야 돼. 그러면 오직 유일성 재창조 시스템이 자연스럽게 따로 응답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오직 뭐냐? 아, 복음만이 참된 답이구나. 이게 오직이잖아요. 유일성, 뭐 할 수밖에. 불신 심령이 보디발이 요셉을 보고 여호와께서 함께함을 봤잖아요. 불신 심령이 보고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유일성의 응답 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럼 재창조 시스템, 이건 쉽게 말하면 모든 사람을 살릴 수밖에 없는 뭐가 탁 시스템이 된다 이 말이에요. 재창조 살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재앙, 재앙을 막는 묵상시대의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뭐 우리가 준비해야 되겠죠. 앞으로 막 계속 시대가 살기는 굉장히 좋아져 가지만은 그에 따르는 영적인 그 문제들은, 영적인 엄청난 그런 이 흑암의 완전한 그 문화들, 흑암의 공격들이 막 아울러서 이렇게 치고 들어올 거거든요. 이걸 대비하지 않게 되면은, 그렇죠, 모든 것을 누구한테, 완전 이단들에게, 종교단체에 다 뺏겨버립니다. 시스템. 그래서 지금 전도는 맨투맨 전도가 아니고 시스템 전도, 시스템 전도. 시스템을 세워서 파고 들어가지 않으면 어려운 전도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안산 지역 같은 경우는 랜드마크를 만드는 다민족 선교 랜드마크 시스템을 세우는 그런 선교 캠프로 인도를 받자, 그렇게 지금 주제를 정해놓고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것이 만일에 만들어지면은 현장에 본격적인 전동이 운동이 일어나는 이정표가 세워진다. 말씀이 성취가 되는 일들이 벌어진다 이 말이죠. 이정표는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말씀. 아, 주셨던 말씀이 현장에 맡겨 성취가 돼요. 아, 이곳은 아, 다민족이 있기 때문에 다민족 시스템이 구축이 되고, 이쪽은 아픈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치유의 망대가 세워지고, 그 상황조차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지 뭐 성취가 된다 이 말이에요. 이를 위해 렘넌트를 영적 서밋으로 우리가 준비시키는 겁니다. 우리 자신도 렘넌트예요. 준비시키는 거예요. 남은 자라면. 그러면 기능 서밋과 문화 서밋은 따라온다. 하나님이 그 응답 따라서 문을 열어 가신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속에서 칠칠칠 시스템이 만들어지면서 결국 증인 시스템이 나오고 있는 영적인 기념비가 쫙 세워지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그냥 날마다 칠 망대, 칠 여정, 칠 이정표 이렇게 일삼팔에 삼오늘의 놀란 그런 축복들이 계속 돌아간다 이 말이죠. 오늘 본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사 절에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최초로 우리 안디옥 교회가 자원선교, 자원선교사를 파송을 하는데 그냥 파송하지 않고 성령의 철저한 무엇을 지시를 받았어요. 인도를 받았다 이 말입니다. 모든 시작은 성령 인도. 내 방법, 내 기준이 아니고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뭐가 사인이 올 때까지 금식하면서 이들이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막 시간표가 되어지니까 자, 성령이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라. 성령의 지시가 왔어요. 그래서 바울과 다섯 명 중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잖아요. 그런 거 가야 할 장소까지 인도받아서 구브로에 있는 바보섬으로. 그렇죠. 거기에 하나님 누굴 준비해놨습니까? 그 지역을 살릴 어, 기념, 영적 기념비 서기오 바울을 딱 준비해놨거든. 하나님이 준비를 다 해놓고 누구를? 전도자들을 움직이게 만들어요. 이걸 보는 것이 뭡니까? 캠프거든. 이게, 이걸 안 보고 가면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렘넌트, 그래서 우리 전도자들은 흑암 문화부터 뭐야? 박살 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에 하루 출발, 하루 출발하기 전에 주 앞에서 말씀을 받고 기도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하는 거죠? 그래서 나와 관계된 현장의 흑암을 정리하고 빛을 쫙 비춰주는 그 역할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을 대신해서 지금 현장에 무엇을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기 때문에 나 한 사람의 작은 기도가 이게 모아져 가지고 뭐가 놀라운 그런 열매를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그러면 사탄이 무릎을 꿇게 되는 틀림없죠. 흑암이 무너지면 그때부터 일이 되는 거예요. 흑암이 꺾이지 않았는데 막 밀어붙인다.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도루묵 됩니다. 도루묵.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줬느냐? 하루라는 시간을 줬습니다. 매일 하나님을 누리는 삼캠프의 비밀. 시작을 성령 인도로, 진행 성령 역사로, 마무리는 성령의 열매, 그리고 제자로 이렇게 오늘 또 성전, 빛의 성전을 세우는 그런 응답 날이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을 매일 누리는 삼 캠프로 아버지 하나님, 하루를 또 출발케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응답들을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준비를 해놓고 또 사람을 찾고 계시고 사람을 현장에 파송시키시는 전능하신 주님, 이걸 보는 눈을 활짝 열어주셔서 이를 위해서 하나님 이십사 기도 속에서 오늘 또 성령의 세밀한 인도를 받는 와중 속에 하나님 우리의 삶이 펼쳐져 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가시는 현장마다 흑암의 세력이 묶이는 것을 사실적으로 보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음을 확인하는 복된 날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붙이시는 모든 만남이 하나님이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우리에게 붙이신다는 것을 알고 절대 망대를 세우라는 사인으로 알고 하나님 가는 곳에 빛에 오늘도 하나님 망대 성전을 세워가는 멋진 하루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현장에 뿌리 내려져 있는 흑암의 모든 망대, 흑암의 조직들을 완전히 결박시키고 그곳에 빛의 망대를 세워서 우리가 떨어져 있지만 계속 말씀 소통, 기도 소통, 현장 소통을 통해서 하나님 지역의 흐름을 완전히 빛의 흐름으로 바꿔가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